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징이입니다. 네, 이것은 저만의 스위트룸. 하지만 스카이워즈 이런 데에서 아주 잘 써먹을 수 있는 스위트룸입니다. 자, 이것은 아무도 못 들어가요. 저도 못 나가요. 진짜. 네, 이 구성, 제가 원래 이걸 화로, 회로를 만들려다가 남은 거거든요. 회로를 만들려다가 한 건데, 이제 이거 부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예쁘게 redstone 같은 거 다 부셔주고 즐겁게 신나게, 자, 예쁜 모습으로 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보이시죠? 제가 왜 못 들어가고 못 나가는 이유는 바로, 아, 어떻게 못 나가냐면 이렇게 해. 왜? 아니, 못 나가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이게 안, 안 나와요. 안 나가고 밖에서는 들어가기, 아, 치겠죠? 네. 안 들어가져요. 이것도, 이것도 요거의 원리입니다. 이게, 지, 요거는 창문! 창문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고, 이렇게 스카이워즈에 잘 써먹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도끼를 들고 오면은, 도끼를 들고만 있으면은, 이렇게 사다리를 빡 부시고 하는 게 좋을 테고, 음, 이제, 자, 여기다가는 삭제버튼판을 다시. 제가 여기 시골에 와가지고, 여기서 적이 오는지 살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적이 오는지 살필 수도 있습니다. 네. 저는, 어머? 아, 들어가지는 거구나, 여긴. 네. 이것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못 들어가는 투명 블럭은 투명 블, 그냥 투명 블럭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밑으로 네 칸을 파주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 철창 말고 여기 이 조약돌 담장, 즉 벽을 설치해 주시고, 여기에다가 카펫, 카페트, 카펫을 하얀색, 자기가 원하는 색으로 하고 저는 밝은 파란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를 막아주면은 못 들어가는 투명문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기서 자, 음, 여기로 이렇게 만들어 주겠고요. 이 집은 어, 이렇게 해도 못 들어가졌나? 이렇게 하면 들어가질 텐데. 네. 이렇게 하면 들어가지거든요. 그래서 자, 이걸 부셔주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못 들어가는 문이 또 완성되었습니다. 요거는 이게 뚫려 있으니까, 아니 높으니까 못 들어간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원래 못 들어가요. <laughs> 음, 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넓게 만들어 주시고요. 이거 좀 부실게요. 네, 이렇게 다 부셔놨습니다. 저는. 이렇게 또 설치해 주시고, 블럭을 또 설치해 주시고요. 이렇게, 아, 아니죠. 이거 말고 더 넓게, 더 좋게, 시설이 좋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설치했어. 오케이. 네! 네! 네. 네, 이렇게 만들어주시고요. 또 이렇게 채워주시고, 여기를.
자, 이렇게. 이건 더 넓게 만들었어요. 이것보다. 그냥 계단으로 가실 건지 정하세요. 계단으로 가실 건지 사다리로 가실 건지. 저는 사다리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뚫어주시고 여기도. 자, 이러면 어떻게 들어가냐? 여기 한 칸만 남겨주십니다. 그리고 여기 기반암까지 파주시고 평면 배위가 해야 됩니다. 둘, 셋. 요 나무 블럭이 끝날 때까지 여기서 멈춰주세요. 파는 것을 멈춰주시고, 네, 저는 파놓도록 하겠습니다. 뿅! 네, 이렇게 만들어주십니다. 여기 어떻게 올라가냐? 사다리로. 자, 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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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까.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스카이워즈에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이픽셀 스카이워즈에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됐다. 네, 이렇게. 그리고 자, 아 맞다. 네, 이렇게 사다리로 해주시고 여기서 시프트를 누르고 이렇게 여기를 다 파줍니다. 왜 파주냐? 이렇게 석재벽돌로 못 들어오게 막아준 다음에, 이런 배, 배경은 자기가 좋아하는 블럭으로 해도 돼요. 이렇게 저기 오는지 여기도 다 파주시고 나가야 돼. 응, 나가야 돼. 자, 이렇게 덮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네, 여기도 네.
여기는 못 설치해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셋, 넷, 따따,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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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 이렇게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 여기서 이렇게 석재벽돌 판으로 석재벽돌 반블럭, 즉 반블럭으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입냄새 나실 것 같으니 하, 라고는 안 할게요. 음. 네, 이렇게 됐습니다. 끝났어요. 이렇게 작업은 끝났고 이제 여기 벽을 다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저희 엄마가 고기 구워 먹으려고 쇼, 그 마트에 갔었거든요. 음. 아무도 못 들어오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자, 보안 시스템 철저. 보안 시스템 철저입니다. 네, 이렇게 천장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머야. 네. 그리고 여기도 보안 시스템을 만들어 놔야겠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함부로 못 들어와.
함부로 못 들어오죠? 이렇게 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못 들어오지? 하지만 이렇게 세 칸째 설치해 주시고 됐습니다. 이제 아무도 못 들어오는, 벽을 뚫을 수도 없는 보안 철, 철장 아니 my sweet room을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도 잘 활용해 보세요. 잘 활용하시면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안녕!